우리가 북한군 관련한 여러 가지 탈북한 군인들의 증언이라든가 이런 것들 들어보면 결국은 한 가지예요. 북한군은 김정은 체제 또 김정은을 위한 어떤 소모품에 지나지 않거든요. 그거를 단적으로 보는 게 총폭탄 결사옹이라는 말이에요. 장군님, 원수님을 위한 총폭탄이 되자. 그러니까 내 한 몸 그냥 초계와 같이 이렇게 불살라서 우리 김정은 장군의 안전을 보장한다, 이런 거거든요. 결사옹이도 그거예요. 죽음을 무릅쓰고 이 최고 지도자를 옹위하겠다, 이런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을 우크라이나전에 파병했는데 결국은 이게 비밀 파병이잖아요. 북한군이 보낸다는 거를 알리지 않고 보낸 거니까 북한군으로서의 신원이 드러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어린 병사들한테 강요하는 게 그거죠. 죽을 때 포로로 절대 잡히지 마라. 그러면 자결을 하거나 이러라는 거잖아요. 잡힐 것 같으면. 근데 어떻게 하느냐? 수류탄을 정말 끔찍하지만 얼굴 부분에 터뜨려서 죽으라 그래요. 왜? 수류탄으로 터지면서 얼굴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돼야 이게 북한 사람이라는 거를 확인을 못 하는 거죠. 다 지금 이 북한군 병사들이 갖고 있는 신분증이나 이런 것들은 다 러시아인으로 위장해 가지고 있어요. 특히 이제 몽골계나 뭐 시베리아 쪽 이래서 동양인하고 외모가 비슷한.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증거를 남기지 않게 하기 위한 거고, 또 하나 이제 얼굴 부분에 하던가 또 하나 하는 게 이 방탄조끼 안에 수류탄을 넣으라 그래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그 뭐 100% 정말 사망시키기 위한 거고, 이 20살짜리 병사가 생포되는 그 포로로 잡히는 과정도 제가 영상으로 봤거든요. 우크라이나군이 이제 그 장면을 드론으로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, 이 병사가 사실은 그 다른 북한군 동료들하고 낙오가 돼가지고 그 추운 그 숲속에 이렇게 방치돼 있었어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우크라이나 드론이 발견해가지고 5명 정도의 우크라이나 군이 가가지고 이제 둘러쌉니다. 근데 그 순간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. 러시아 군이 그 지역에다가 집중적인 포격을 합니다. 죽이려고 그랬던 거죠. 북한군이 포로로 되지 않게. 그래서 그 작전에 참여했던 우크라이나군 특수군 그 장교가 나와서 하는 얘기 그거예요. 거기에는 러시아가 평소에 포격을 한 번도 안 했던 지역이다. 근데 그렇게 한 거는 우리를 죽이려 한 것도 있지만 이 포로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북한과 러시아가 집중적인 포격을 했다. 근데 이제 물론 결국은 그런 것들을 피해 가지고 이제 의료 처치를 해가지고 이 병사를 구하기는 했지만, 북한이 얼마나 지금 그 포로가 되지 않기 위해서 이 병사들에게 자폭이나 자결을 강요하느냐 하는 거는 북한군이 지금 11,000명에서 12,000명 정도가 파병이 됐거든요. 세 개 여단인데 한 개 여단 한 4,000명 정도인데 지금 사망자가 전사자가 1,000명이에요. 그리고 이 부상을 입은 사람들이 3,000명. 1개 여단, 그러니까 3분의 1이 지금 죽거나 다친 거잖아요. 그 정도 전투면 적어도 포로가 몇십 명은 잡혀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포로가 2명밖에 없다는 거는 북한이 뭔가 군인들에게 강력한 세뇌나 자결을 하도록 뭔가 조치를 하고 있다는 거죠.
북한이 비밀 파병이 밝혀지는 걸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김정은 입장에서는 자기도 아는 것 같아요. 이게 불법적인 행위라는 걸. 그러니까 북한이 여러 가지 강변을 합니다. 작년 그 6월에 푸틴이 평양을 방문해서 김정은과 푸틴이 전략적 동반자 관계 이런 것들을 명시한 이제 북러 신조약을 맺거든요. 그 조약에 따라서 어느 한 국가가 침략을 받으면 군사적인 원조를 할 수 있게 돼 있기는 해요. 그러면서 거기에 또 유엔 헌장 51조까지 거론을 해요. 유엔 헌장 51조를 거론하는데 유엔 헌장은 침략을 당한 국가를 돕는, 우리가 6.25 때 침략당하니까 이제 유엔 구성원이 우리를 도왔듯이 그런 것들을 용인하는 거지, 러시아처럼 푸틴처럼 우크라이나를 불법 침공했는데 북한이 돕는다? 이거는 불법 행위에 가담하는 거거든요. 김정은도 그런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북한 군인들을 북한 군복을 입혀서 북한 인공기를 달고 북한 지휘관의 지휘를 받으면서 가는 정식 파병이 아니라 러시아 군복을 입혀서 러시아 신분증으로 해서 몰래 지금 파병을 하는 거죠.